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가천선 실전편 토요 경마를 찾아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상당히 무덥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서도 이 경마를 하신다고 정말 열성이십니다. 음, 스티븐도 뭐 덥던 말던 어, 뭐 살이 더 시커매지던 말던 뭐 조교장을 나, 나가면서 이 토요 경마를 철저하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뭐 신규 소식이 하나 있네요. 음, 이 빅투아르, 어, 빅투아르라고 이 프랑스 인간이에요. 어, 외국인 노동자가 또 하나 우리 한국을 군침을 흘리면서 올라왔네요. 어, 만 삼십 세인데요. 음, 이 경마 경력, 그러니까 승마, 승마 아니죠. 기승 경력이 한 십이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보니까는 좀 다부진 체격이에요. 어, 약간 좀 까무잡잡해서 뭐 스티븐하고 피부톤이 약간 좀 비슷하거든요. 음, 약간 동질감이 있는데 뭐 열심히 탈 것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점을 좀 미리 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음, 사 개월 계약인데요. 어, 사 개월 동안 좀 좋은 성적이 났으면 좋겠네요. 이제 페로비치 같은 예, 그러한 기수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지난주 성적들은 어떠셨습니까? 아, 지난주 우리는 또 때려 먹을 때 시원하게 그냥 양껏 오지게 어, 먹었죠. 어, 먼저 뭐 부산에서는 남양여걸의 골든게이지 역시 복승식 오 점 일 배지만요. 뭐 이 점 삼 배, 삼 점 이 배 이런 것들 너나 많이 먹어라. 우리는 이 개가천선 승부에서 단군형으로 단통으로 쑤셔 넣고, 어, 개, 개우지 코지의 바로네스 역시 오 점 팔 배지만 단군형이에요. 단통으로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역시 뭐 제주에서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고 그 약속에 버금가는 배당을 잡아냈죠. 제주 메인 승부, 어, 하늘소녀의 삼답평정 역시 오십이 점 구 배짜리 쌍승식 기가 막히게 잡아냈고, 어, 역시 뭐 이런 약속을 하면은 뭐 지켜내는 스티븐이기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항상 응원해 주신다는 점 너무나도 깊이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겠고요. 어, 드롭 더 비티 아주 최강이었습니다. 스티븐의 하이라이트 승부였죠. 음, 음, 금요경마 마지막 경주였는데 쌍승식 이십칠 점 팔 배, 복승식 십팔 점 이 배, 삼쌍승식 백오십 점 삼 배짜리예요. 어, 그냥 쑤셔 넣으면은 싹 다 찾는 경주였고, 아, 역시 다 힘을 실어서 때렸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가 있었던 하루였고요.
뭐 서울에서는 모네플라잉의 더로주였죠. 어, 쌍승식 삼십 배짜리, 어, 미친놈도 아니고, 어, 고개다 갖다 쑤셔 쳐박자 언급을 드렸고, 어, 비밀작전 승부였습니다. 당대걸작의 메가히트 쌍승식 십팔 점 구 배짜리 역시 비밀작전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어요. 그냥 걸리면 사강이고, 어, 프라이빗 어, 플라이비 파크의 슈퍼트릭 복승식 구 점 구 배짜리, 그리고 저희 방송만 시청해도 이런 거는 한구라가 되죠. 스마트 보배의 스페셜 빅시였습니다. 아, 시작하는 일 경주부터 사 점 삼 배짜리만 단통, 현장에서도 여러분께 단통, 오로지 단통 마건 해결해 드렸고, 어, 뉴 파트너의 금투사였죠. 복승식 십일 점 육 배짜리 역시 방송만 시청해도요. 이런 건 그냥 공짜로 가져가십니다. 어, 집중만 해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어, 그리고 일요일에는 역시 뭐 금캐라의 스페셜 로드 일이었죠. 이때 당시에 원더라이트라고, 어, 단승식 삼 점 영 배짜리, 어, 현장에서 인기 일 위로 팔렸지만 훈련 때 말이 썩어 있다. 어, 요런 애들 걸러내는 게 스티븐이 조교를 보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역시 복승식만 삼십육 점 구 배짜리 미친놈도 아니고, 어, 오 점 일 배, 이 점 일 배가 난무했던 판때기에서 삼십육 점 구 배짜리를 또 한번 시원하게 잡아냈습니다. 어, 일요일 후반부 마지막 경주에서 역시 뭐 소중한 만남의 대박이다. 복승식 구 점 육 배짜리 쉼없이 잡아냈던 경주들이죠. 자, 이토록 많은 경주들 그리고 중배당을 잡아냈습니다만 아쉬운 경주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 아쉬움을 만회하고자 오늘 토요 경마에서도 철저히 준비를 했고요. 어, 여러분들이 오늘 토요 경마에서는 전반부 일, 이, 삼 경주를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방송처럼, 어, 흐지부지 가리고, 어, 그냥 한두씩만 공개를 하는 그런 방송이 아니죠. 뭐 놓고 뭐에다 때리자. 우리가 아주 그냥 쇼부를 한번 봐버리자. 역시 일, 이, 삼 경주의 마번을 고스란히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오 경주와 구 경주, 비밀작전과 오아시스 요 두 개의 경주의 사활을 한번 걸어볼 생각입니다. 어, 무더운 날씨지만요. 뭐 스티브는 항상 현장에 나가 있을 거고요. 현장 예시장 요런 때일수록 마필 상태를 한번 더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한번 더 집중하면서 토요 경마 준비한 대로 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 경마에서 공지를 드렸던 경주, 어, 첫 번째 스타트죠. 일 경주입니다. 오후 두 시에 발주가 시작되기 때문에, 어, 야간 경마의 특성상 조금은 늦게 나오셔도 되겠죠. 하지만 일 경주 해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보시고, 어, 느낌 오면은 좀 일찍 나와서 그냥 한번 조져보세요. 어, 스티븐이 어, 뭐 맥없이, 뭐 쓸데없이 이렇게 여러분께 언급드릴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음, 오늘 토요일 경마에서 일, 이, 삼 경주죠. 전반부 일, 이, 삼 경주, 그리고 오 경주와 구 경주가, 어, 비밀작전과 오아시스 공지를 한번 더 드리겠고, 자, 일 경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이백 미터죠. 국산 육 등급 경주 총 열두 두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아, 이거 공교롭게도 스티븐이 월요 새벽 조교 방송, 어, 월요일날 남들보다 좀 일찍 일어나서, 어, 눈곱도 안 떼고, 사실 쪽팔리지만 이빨도 안 닦고 조교장을 쳐나가요. 어, 예, 조교장에 쳐나가서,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눈 비비면서 정신을 차려요. 어, 어떻게 간지도 몰라요. 어, 조교장을 시간 맞춰서 빨리빨리 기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에, 정신 차리고 보면은 이제 조교장이죠. 음, 그래서 이제 조교장에서 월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던 십 번 이천살과 구 번 오피 윈더, 윈터 요 두 마필이 같은, 어, 경주에 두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음, 저는 이천살은 지금 인기 일 위로 가요. 이천살이. 그리고 이 빅투아트라는 이 외국인 노동자가 이천살에 이 토요 경마 첫 스타트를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인기 일 위가 빅투아트, 어, 프랑스 사람, 어, 까만 사람, 어, 신인이죠. 우리나라에서 처음 뛰니까 신인 기수. 이거 뭘 믿고 이천살을 해야 돼? 스티븐 믿고 하십시오. 예, 스티븐 믿고 하세요. 뭐 이, 이 빅, 그, 빅투아트라는 외국인 노동자 믿지 말고 스티븐 믿고 하세요. 왜 제가, 어, 너무나도, 어, 좋게 본 말입니다. 조교 때. 어, 진짜 이게 힘이 이미 꽉 차 있어요. 뭐 주행검사 때도 이미 보여준 걸음이라면, 어, 저는 충분히 여기서는 대가리감으로도, 어, 손색이 없다. 자, 이 번 매니터보가 보이네요. 어, 임기원이죠. 임기원이가 지금 이천 살에 주행검사를 받아놓고 이십이 조고 매니터보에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데뷔 전에 임기원이가 매니터보에 기승을 하면서 일 분 공일 초 육 대 기록을 세웠고 역시나 이 차권에 진입을 성공을 했죠. 다소 아쉬운 게 이제 신의명명이란 마필에게 이제 칠마신차, 선두권과 칠마신차라는 게 조금은 아쉬운데 상대가 잘 뛰었지 뭐 매니터보가 못 뛰었다는 건 전혀 평가를 못 합니다. 게다가, 어, 빠른 순발력을 지닌 녀석이 이번에 이 번 게이트 그리고 등짝도 같은 임기원이라면 조금 더 높이 평가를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죠. 자, 이 번, 십 번이 현장에서 저배당 갈 수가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요 한 방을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단 제가 말씀드렸던 구 번 오피 윈터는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어, 사십팔 조 특성상 사실 데뷔 전에 안 때려 먹는 게 이 집안의 아주 그냥 지저분한 전통이자 지저분한 어, 모습이죠. 어, 꼭 감춰놨다가 다음 군영에 남들 무시할 때, 남들 외면할 때, 그때 지네들끼리 그냥 싹 다 헤쳐먹는 게 사십팔 조의 특유의 아주 그냥, 어, 습성이죠, 습성. 그런데 에, 오피윈터라는 마필은 제가 월요 조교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 발주가 상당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편자가 빠지면서, 어, 이 문정경 기수가 엄한 성기를 이 말 목에다 계속 비빕니다. 이게 말, 발이 빠져갖고 막 넘어지려고 그래요. 어, 상당히 좀 위험했던 모션들이었는데 구 번 오피윈터가 요게 지금 앞장 까면은요, 매니터 보고 지랄이고 애는 감아 돌립니다. 무조건 돌려요. 예. 순발력이 워낙에 좋고 힘이 차 있습니다. 과연 직선에서 버텨 못 버텨의 포인트가 되는데요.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버티고도 남을 정도로 근성과 힘이 차 있는 모습이고, 어, 지금 패턴, 훈련, 훈련 패턴이죠. 훈련 패턴을 보면은 사십팔 조에서 묵인하고 안 때릴 이유가 전혀 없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즉 지금 십 번과 이 번 매니터보가 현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구 번 오피 윈터는 당연히 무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럴 때 배당 좋을 때 또 때려 먹어야죠. 언제 때려 먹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말이 조시가 이미 나 있다라는 거. 우리 가족 여러분들 꼭 알고 가세요. 저 어떤 승식도 괜찮지 않습니까? 삼복승도 좋고요. 삼쌍도 좋고. 다만 이 번 십 번, 이 번 십 번 마건 우선 공략하시고 구 번 오피 윈터에 이 번 십 번, 구 번 놓고 이 번 십 번, 어, 요 두 방향 후공으로 꼭 배당으로 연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뭐 일 라운드 기분 좋게 때리고 시작할 수 있는 경주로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예, 토요경마 이 라운드입니다. 천삼백 미터로 짜여진 국산 육 등급 경주고, 어, 총 열두 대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아, 이번 이 라운드는 상당히 좀 고민이 많이 되는 마필들이 많아요. 음, 지금 칠 번 스틸러 조교 상태 좋고, 이 번 니레바다는 조교가 또 좋아요. 조교가 좋은데 쟤는 그렇게 큰 능력이 있다라고 보기에는 애매해요. 어, 니레바다 이십삼 전 동안 준우승 한 번입니다. 제가 아, 직전에도 그렇고 직전에 뭐 인기 일 위로, 어, 인기 사 위였죠. 인기 사 위로 팔렸는데, 샤프드림의 니레바다였거든요. 인기 일 위를 놓고서 여러분께 추천드렸는데, 어, 적중에 실패한 게 너무나도 좀 아쉽습니다만, 이번에 또 말은 좋아요. 말은 좋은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능력을 가진 말이 아니기 때문에 믿고 들어갔던 낭패가 따라옵니다. 어, 스틸러는 직전에 역시나 뭐 천삼백 미터 첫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실전에 적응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에 안토니오인데요. 어, 뭐 승부죠. 안토니오가 뭐 죽기 살기로 타줄 거예요. 말 상태 좋습니다.
일 번 뭐 스페셜 퀸도 팔릴 거고, 이 번 영락태양도 뭐 믿어 못 믿어 팔릴 거고, 저는 외곽에도 열하나 럭키블루, 요게 말 조시로 따지면은 가장 앞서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다만 이 생각지도 않는 팔자에도 없는 십일 번 게이트를 부여받아가지고 그거 하나 찜찜해요. 어, 외곽 게이트 있다라는 거. 어, 하정훈이가 뭐랄까요? 음, 깡다우가 좋다. 아, 그냥 좋게 표현하자고요. 어, 나쁘게 표현하면 싸가지가 없다 뭐 이렇게 되니까, 아, 좋게 표현하자고요. 깡다우가 좋다. 어, 럭키블루의 기승한 하정훈 기수라면, 어, 그간 조금은 좀 아쉬웠던 부분들까지 충분히 만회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상태 좋거든요. 어, 열하나 럭키블루 하정훈 기수, 어, 꼬마 기수지만 한번 믿어보고 배팅 공략을 하시길 당부드리겠고요. 자, 놓고 때리겠습니다. 구 번 샤크파티예요. 음, 제가 현장에서 이거 승부까지도 한번 고민을 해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샤크파티라는 마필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보여줄 걸음이 상당히 많은 녀석입니다. 아, 직전 경주 이 년의 공백에 뭐 이혁 기수가 타고서 인기 일 위, 너도 나도 간다, 요번에 된다, 이번에 마권 사라, 우리가 샀다, 너도 샀냐, 나도 샀다, 계속 샀냐, 계속 샀다, 아주 그냥 현장에서 난리 브루스를 쳤던 말이 구 번 샤크파티예요. 아, 그런 이 개소스, 아, 그런 이 개바람 부는 순간 샤크파티의 이혁 기수는 당당하게 빠져버리죠. 어, 당당해요. 그냥 아주 그냥, 어, 멋있잖아요. 어, 바람 불면 사라지고 바람 안 불면 정확하게 대가리 쳐버리는 게 바로 이혁 기수 아니겠습니까? 어, 최근 행보가 그래요. 행보가. 음. 자, 이번에 박태종 기술 안장교체가 됐습니다. 뭐 이영주 교사도 이혁 기수를 못 믿는 건가요? 어, 저도 잘 모르겠는데 뭐 설마 그러겠습니까? 어찌됐건 박태종 기수와의 호흡을, 어, 상당히 좀 높이, 예, 평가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 어, 샤크파티는 이제 한 발을 써야 되는 마필이죠. 그런데 이번에 천삼백 미터 경주거리가 더욱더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뭐 훈련식 얼음도 워낙에 강단이 있기 때문에 어리버리 얼레벌레 천삼백 킬로미터 가지고 팔려버린 애들보다는 훨씬 더 저는 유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구 번 샤크파티 문, 어, 박태종 기수의 다시 한번 명예를 되찾을 수가 있는 마필로 보고 있어요. 구 번 놓고 들어가겠습니다. 구 번 샤크파티 놓고 이 번 니레바다, 아, 사 번 니레바다, 칠 번 스틸러, 그리고 열하나 럭키블러, 요런 녀석들까지 꼼꼼하게 챙겨가십시오. 자, 삼 라운드입니다. 뭐 여기서는 그냥 팔복 한번 걷어 붙이시고요. 어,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책자와 어, 스티븐의 예, 말하는 이 소리를 들으시고 한번 마음 한번 먹고 한번 조져보자고요. 어, 저는 이번 경주도 이 배당이 안 좋아서 제가 승부를 안 하는 겁니다. 배당만 좀 삼삼하면은 요거 승부예요. 어, 요거 승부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짜여졌죠. 자, 아홉 대의 말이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자, 현장에서 일 번 즐거운 남성, 그리고 삼 번 에피폴라, 그리고 오 번 러너웨이, 팔 번 천하제일, 천하제왕, 요 네 두가 팔려요.
아홉 마리 중에 네 두가 팔립니다. 일단 반토막 났어요. 그래서 저는 배당이 좀 없다고 봐요. 이 네 두 안에 끝나요. 네, 네 두 안에 끝나는데, 어, 저는 뭐, 뭐 있습니까? 인생. 예. 먹을 때 제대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받쳐가지고 뭐 본전, 반본전 하면은 그거 어디다 쓰겠습니까? 뭐 기분만 더럽죠. 어디 가서 뭐 코도 못 풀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또 먹을 때는 그냥, 그냥 싹 다 쳐받고, 어, 응원하고 먹을 때 시원하게 그냥 한번 소리 한번 지르고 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저는 삼 번 에피폴라. N은 이번에 온다. 음, 온다. 이번에 온다라고 저는 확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직전 경주 이 천삼백 미터에서 입상을 거머쥐었을 때 이 착이에요. 그리고 뭐 선두권에 나서면서 그 직선에서 좀 꾸역꾸역 좀 버텨준 모습인데, 결코 직전 경주 입상은 전개가 잘 풀렸거나 컨디션이 좋아서가 아닌, 이제 에피폴라는 기지개 피고, 어? 힘 찾고 이제 뛰는 겁니다. 이제부터 걸음이 나와주는 거예요. 어, 저 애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기본 자질이 좋은 애입니다. 정말로 삼 번 에피폴라는 여기서는 된다. 자, 그러면 일 번 즐거운 남성이냐, 오 번 러너웨이냐, 팔 번 천하제양이냐에서 골라야 되죠. 예, 모두 다 가져가면은 환, 어, 뭐 적중은 되겠지만 뭐 환수가 쓰레기인데 뭐 누구한테 그 코를 붙입니까? 어. 자, 한방 가자고요. 스티븐 믿고 한번 조지자고요. 예. 일 번 즐거운 남성 쪽에 한 방으로 그냥 조져보자고요. 어, 직전에 공백전임에도 불구하고 스티븐이 즐거운 남성은 된다라고 여러분께 언급을 드리면서 큰 배당은 아니었어요. 십삼 점 사 배짜리를 잡아냈죠. 직전보다 더 좋아요. 직전에 공백전에 미친놈도 아니고 즐거운 남성을 놓고 조지자. 이번에는 공백전이 아닌 삼 주 만에 서둘러 나옵니다. 음, 말 상태 더 좋아요. 어, 여기서 인코스입니다. 앞에 가요. 이 번 에피폴라가 선행 가겠죠. 어, 오 번 러너웨이가 뭐 요런 애들이 이제 견제가 들어오겠죠. 견제 들어온 상황 얘네들은 또 뒤져요. 러너웨이 같은 경우는 초반에 힘써버리면 날아갑니다. 사 코너 지점에서 없어져요. 후 불면 없어집니다. 어, 오 번 러너웨이 같은 건 날려버리고, 천하제양은 그나마, 아, 그나마, 어, 조금은 찜찜하긴 한데 애도 별거 없어요. 사실 뭐 직전에 김영군 기수가, 어, 큰 속된 말로 막건을 얼마나 샀는지 그냥 거기다가 이빠이 승부를 해준 거예요. 제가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는 김영국에서 그만큼 열심히 타줬다는 소리입니다. 김영국 기수가 막건 샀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어, 그만큼 열심히 탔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착입니다. 음, 애는 한계를 보였다. 직전에. 직전보다 어, 이번에 훈련 상태가 좋다는 느낌도 없고, 뭐 신영철 기수의 워낙에 도깨비 같은 기수인데 뭐 여기서는 승부를 하겠죠. 하지만 약하게 볼 이유는 분명히 있다.
오히려 구 번 벨리분 요런 게 조금 찜찜해요. 구 번 요런 벨리분 같은 거요. 요런 게 지금 한 칸이 있는 거예요. 한 칸이 있는 애기 때문에 요런 게 찜찜한데, 이런 거 저런 거 찜찜하고 안전장치 다 하고 가면은요, 어, 못 먹습니다. 어, 먹어도 맞춰도 돈이 안 돼요. 어, 맞지 않아요? 자, 삼 번 에피폴라, 일 번 즐거운 남성, 그냥 싹 다 그냥 싹 다 여기다 그냥 싹 몰빵으로 단통으로 한번 쑤셔보자고요. 네, 토요일 경마 오 라운드 스티븐이 비밀작전 승부처를 선정을 했습니다. 음, 일단 이번 경주는 천삼백 미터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인지를 하시고, 어, 배팅 공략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무엇보다도 뭐 팔리든 안 팔리든 뭐 이 번 골드시나 팔리죠. 어, 그리고 이 사 번 동틀대 뭐 이런 애들이 기록차로 팔려줄 텐데 뭐 너나 많이 사세요 하고 옆 사람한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두 마필의 조합은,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쓰레기 조합이에요. 요거는 힘들어 보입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요 팔리는 인기 마필들을 아예 중심에 놓고 승부를 들어가냐? 그것도 아니죠. 어, 저는 이번에 노림수를 둬야 되는 마필이 한두가 있습니다. 음, 단점이 분명히 보강이 되면서 직전부터 걸음의 변화를 보였고요. 이번에 걸음의 변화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들의 액면상 기록 때문에 인기권에 살짝 좀 밀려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한 열다섯 배 정도 봅니다. 열다섯 배, 열여섯 배. 고개 배팅이 좀 작다, 먹을 게 좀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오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열다섯 배, 한 열여섯 배, 요 정도 선에서도 어, 나는 한 구라의 만족을, 힘을 한번 실어볼 수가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찾아오십시오. 제가 이번에는 오경주에서 그 행복을, 그리고 열다섯 배, 열여섯 배짜리를 단방울 한번 쑤셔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토요일 경마 후반부 구경주는요, 제가 사실 A급을 고민을 했던 마필이 한두가 나옵니다. 음, 확실했다라면, 그리고 이번에 에, 게이트 번호만 좀 잘 받았다라면 저는 A급을 여러분께 공지를 해드리고 승부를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그 게이트 번호가 아니고 그 확신을 갖고 있지를 않기 때문에 섣불리 A급이라는 단어는 여러분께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아시스로 선정을 했는데요. 어, 저는 이번 경주 무조건 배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배당이 나온다라면 분명히 우리가 주인공이 될 겁니다. 제가 어, 주중에 놀지 않고 해당 경주를 미리미리 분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께 미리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게이트만 잘 뽑아라라고 제가 생각했던 말이 이번에 그러지 못했네요. 하지만 충분히 여기서는 우리가 항구라를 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요. 자, 오아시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배당, 남들이 겁나서 못 때리는 배당, 스티븐이 꼭 해결해 드릴게요. 자, 토요경마 구경주, 제가 왜 A급까지 고민했던 말인지 현장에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티븐이 준비한 경주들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시고요. 어, 혹시라도 체중 변동 그리고 현장 상태를 따라서 스티븐이 좀 마번이 변동이 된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들보다 두 배, 세 배로 노력한다는 것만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뭐 성적은 그 후에 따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선을 다하는 모습 꼭 보여드리면서요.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호흡을 하겠습니다.